자, 일단은 들어왔습니다. 닉네임이 검마예요. <laughs> 자, 일단 오늘 할 컨텐츠는 일단은 230만원어치 대리큐브인데 오늘 띄워야 될 거. 자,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똥별 2000 원진캐논이나.
이거 두 개를 띄워야 돼요. 약간 이거는 성스러운 장소에 돼. 성스러운 마음으로 이제 큐브를 해야 됩니다. 아, 이거 성스러운 곳 아닌데 여기? 아, 이거 무덤인데 잘못 왔어요. 이거 의도한 거 아니에요? 자, 일단 윗장부터 레전드를 일단 보내볼까요? 아, 근데 요즘 레전이 진짜 안 가요. 레전 확률 뭐 건드린 것 같아. 내가 눈 감고 딱 20번만 돌려볼게 얘들아. 가자. 둘, 셋, 네 개 돌아갔나? 간지 안 간지 모르거든요. 여러분들이 채팅으로 레전드리 갔는지 안 갔는지 얘기만 해줘. 그럼 내가 이제 화면 키자마자 바로 이제 이제 채팅창 보고 이제 어? 오! 오, 가있네. <laughs> 아, 눈 떠? 오케이, 눈 떴어요. 자, 여기 운 다 빨렸어. 느낌은 얌얌 아일랜드다. 이거 먼저 보내는 게 맞는 것 같긴 해. 얘를, 오! 오케이! 역시 장소가 문제였다. 자, 일단은 730개 달리고 있는데 700개까지만 여기서 돌려볼게. 근데 왠지 갈 것 같아. 3, 2. 아, 이씨, 이게 왜 지금 나와, 이씨. 야, 레전드리에서 나와야지. <laughs> 레전은 원래 200개 내지 300개 먹고 간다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기왕 빨리 가는 게 좋긴 해. 치코가 그때 140만원 먹고 레전드리 겨우 갔을걸요? 에디 레전은 정말 안 가요. 제네시스에 뭐 있어? 근데 내가 느끼기에는 레드큐브부터 갑시다. 보보만 떠야 돼. 보보공 뜨면 진짜 저 웁니다. 검매니저 죽었잖아. 검마가 뭐가 죽어, 여기 살아있는데. <laughs> 검마 살아있어요 여기 지금. 아, 이거 옮겨야겠다. 옮겨야 돼요. 공격력 9%. 와, 닉네임 비숍이야. 근데 진짜 닉네임 개천해. <laughs> 와, 야, 더럽다 더러워. 아, 애지간 해야지 진짜. 적당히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안 뜨는 거야. 와, 진짜. 아, 여러분들 큐브 하지 마세요 진짜. 이게 어쩔 수 없이 큐브 하는 거야. 아, 에반데 진짜. 적당히 해야지. 갔다. 와, 징하다 징해. 야, 갔다. 일단은 200개 안에 가는 걸로 목표를 할게요. 원래 마 두 줄이 정말 안 뜨긴 안 떠요. 내가 캐논에 마마마 떠봤어. 그 감을 살려서 마마마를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개까비. 이거 22% 게임 셋인데 나도 한번 사고 쳐보고 싶어. 자, 방어 5%. 사고 쳤다. 아, 사고 쳤다. 아, 일단 레드큐브로. 아, 사고 쳤네. 진짜 사고 쳤어. <laughs> 자, 뜨자, 뜨자, 뜨자. 가자, 들어가자. 아, 옌병하네 진짜. 이씨, 그만해. <laughs> 아, 이거 아닌데요? 아, 보고 한 번이라도 보여줘라 일단은. 9, 8, 7, 6, 5, 4, 3, 2, 1. 한번 10세트 쳐보겠습니다. 아, 이거 어떻게, 하, 좀, 어? 어? 왔다. 야, 왔어, 왔어. 야, 심지어 밑에 줄. 자, 여러분들이 봐주세요.
자, 몇 떴어요? 아, 왜 웃어? 아, 진짜 이씨, 개빡치네 또. 오케이, AD부터. 아, 진짜 저 뼈공 없애야 돼 진짜. 너무 심하다 야. 마마마 떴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이씨. 아, 진짜 오늘 좀 약간 사고 칠 것 같아요 지금. 아, 안 나오는 것도 사고긴 해요. 그건 대형 사고지 임마. <laughs> 이건 대형 참사예요. 사고가 아니고 참사예요 그냥. 아, 너무 아깝다. 근데 방무 4%는, 아, 아까 보공 붙지 뭐 방무가 붙냐. 일단 떴어요. 자, 일단 가져갈게요. 자, 일단 에디는 은근 빨리 튼 케이스예요 그래도. 자, 그러면은 자, 제발 100개 가자. 아니, 100개 가자가 아니고 레전더리 가자. 아니, 미친놈. 100개 가자 이러고 있네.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자, 눈 감고 20번 확인. 20초 후에 봅니다. 20, 9, 18, 3, 2, 1, 땡. 오, <laughs> 올키키. 아, 갔어요. 자, 일단 쿨감을 띄워야 돼. 쿨감 2초 int 2줄, 쿨감 2초 1초 int, 아니면은 쿨감 2초 2초 이렇게 떠야 돼요. 쿨감이 진짜 안 보이는 옵션이긴 해. 근데 그때 다른 불독님이 띄우려고 했을 때 500만원 쓰고 겨우 띄웠나? 500만원으로도 힘들어 사실. 두 줄을 뜨면은 이제 블랙큐브 돌리면 되거든요. 근데 모자가 잡업이 제일 많아요. 무퇴출 재사용 너무 안 보인다. 근데 야, 토 나온다 야. 아, 이것도 없애야 돼. 뭐 이건 모든 스킬 레벨 5차 제외. 이거 말도 안 되는. 장소를 이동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그래서 이게 쌍크덴보다 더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20만원 쓰고 뛰었다고요? 형 개사기 치지 마요 진짜. 그거 뜨고 나머지 다 안 뜨잖아 지금. 형 벌 받았어요 진짜. 아랫줄 한 번 봤어 지금. 1초 한 번 봤어. 이게 메이플이 참 무서운 게임이에요. 야, 돈을 얼마나 꼬라박는 거냐 이게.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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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자, 3, 2, 1. 자, 몇 떴어? 아이, 왜 웃어? 하! 아! 야, 3초라도 떠주지. 4초, 2초가 뭐냐. 자, 돌립니다. 아, 진짜 옌병을 하네. 옌병을 해.
민규 2000원 이게 게임이냐.
그러니까 이게 게임이냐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지금쯤 본주님이 날 욕하고 있지 않을까? 아, 정답이야? <laughs> 안돼, 빨리 떠 진짜. 이러지 마. 안 띄우면은 저 지금 암살당할 수도 있어요 지금. 나 내일 방송 못 나올 수도 있어 암살당해가지고. 아, 진짜 좀 같이 떠라. 마지막 기회를 주세요 제발. 다. 아, 진짜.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2초. 아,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아까운데. 아, 진짜 위에만 뜨지.
모자 에디 가자고 하시네요. 레전더리 등업. 일단 본주님이 살 기회를 주셨어요. 모자 에디 레전더리 등업하고 1초 INT 하면은 살려준대요. 아, 나 진짜 개똥소리다. 나 이제 나한테 큐브제이 안 들어오겠는데? 스타포스는 잘하시나요? 내 고금 터트렸거든? 이제 내 고금도 터지면은 저 진짜 마음 아파요. 아, 옛날에 진짜 개잘 됐는데 요즘 왜 이렇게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선 넘는다. 야, 에픽이잖아. 아, 진짜. 오, 아, 이거 화내니까 가네 또. 레전더리 가야지. 야, 몇 개째냐 진짜. 레전더리 빨리 가라 진짜. Legenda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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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gendary. 자, 나 화난다, 화난다. 나 화난다. 나 화났다고. 아니, 나, 오! 하, 오케이. 아, 너무 잘 갖고. 화를 내야지 가네, 보니까. 나 화났다. INT에다가 1초 안 뜨면 저 화 많이 나요, 진짜. 자, 마리오 14. 야, 장난해, 지금? 쿨초 떠야 될 거 아니야. 장난하냐고. 빨리 뜨라고. 빨리 떠라, 진짜. 경고했다. 오호. 진짜 빨리, 와우, 쉣. 뭐지, 이거 어떡해요? <laughs> 돌려요, 바로. 아, 쿨초 INT긴 한데, 진짜 조랄 맞네, 진짜. 아, 오! 오! 오, 이건 가져가죠? 오, 오케이, 오케이. 아, 와, 다행이다. 에디는 금방 떴어요. 오케이. 아, 다행이다. 야, 이거 에디 큐브, 블랙 큐브로 교환 안 되냐? 야, 너무 많이 남았다, 이거. 아, 일단은 그래도 본주님이 만족을 하시네요. 그나마 다행이다. 자, 제네시스 스태프 마보보 띄웠는데, 뼈마예요, 일단은. 그리고 이제 하이네스 더니치엣. <laughs> 좀 뭔가 불편하긴 한데, 쌍레전드 보냈어요. 쌍레전드 보냈고, 에디션 1초 INT 5%까지. 자, 낭낭하게 보냈고, 에디는 다 괜찮은데, 이짬제가 다시 다 돌려야 되는 옵션들이어서 맡겨주신 검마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기왕이면 사고치고 싶었는데, 자, 이러면 내 거 깔쌈하게 블랙큐브 10세트만 해볼까? 그거 기왕 에디 좀 잘 뛰었으니까. 기기. 아이, 씨발. <laughs>